뭐 이렇게 겁을 냈어?
다들 그래서 무서워하시지?
나 재미로 뜨는 거지, 뭐 이렇게 겁을 내?
어?
올랄래?
어? 그건 완전 떡수 같은데?
아니, 왜 그럴까, 이거 가지고.
나 이해가 안 가네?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시작을 그러네, 이게. 아니, 하수네. 예. <laughs>
여기 둘라고 여기 죽였네. 보니까 핵을 여기 둘라고 이거 죽인 거야, 저거.
예. 무슨 소리야, 좋은데. 나 저기 원장이야.
원장이요? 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저는 2년 만에 성남 중앙기원에 다시 찾아왔는데요. 왜냐면 제가 2년 전에 대마가 그냥 다 죽으면서 완전 참패를 했거든요. 그래서 도장 깨기를 실패한 곳이기 때문에 다시 복수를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수를 하기 위해 친구를 데려왔는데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얘만 있으면은 천하무적이죠. 왜냐면 저도 얘한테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 함께 중앙기원 도장 깨기 가시죠. 떨려요. 너무 오랜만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오래간만이네요.
네? <laughs> 원장님 잘 계셨어요?
아이고.
아유, 2년 만에 뵙습니다. 저기 이거,
뭘, 아니, 안 갖고, 뭘 갖고 하는 거야, 다.
아유, 더운데 요거라도 드시고.
에이. 자, 연프가 준 거야.
안녕하세요.
야, 연프가 준 거야.
<laughs>
야, 이름 값다.
아니, 로보트랑 일단 먼저 두셔야 돼요.
누가? 아, 그래?
대표님이.
아, 나를 못 둬. 응.
가시죠, 원장님. 시작!
좋아?
네. 됐어.
아니, 갖다가 놓는구나, 이렇게, 이게.
아, 그렇죠.
야, 놓네.
알아서 그냥. 그리고 얘가 정리도 해줘요. 다 두고.
어찌
그냥 자기가 알아서 돌을 담아놔요. 원장님, 기풍이 어떻게 되세요?
기분 갖다 몰라.
<laughs> 전투 스타일?
몰라, 그냥 그때 때 뛰니까 모르지.
그냥 두는 거예요?
전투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고기를 갖다 붙여. 몇십 년 두셨죠?
그렇지.
기레기야.
아주 두텁게 두시는구나.
그래야지 그 약점 있으면 안 되지.
<laughs>
그냥 3단이니까.
분단이면 뭐 할만하지.
그럼 한번 얼마나 할때 하나 밀었거니까 안 밀으니까.
네. 오, 역시.
이거 제껴버리니까 안 되지,
맞아서는 안 되지.
아,
그건. 맞으면 안 되는데. 요거는 괜찮은데, 그거는 맞으면 안 되지.
네. 역시 맞으면 안 되네. 아, 소리는, 근데 여기는 아마 안 들어가실 것 같긴, 근데 들어갈 수도 있어.
관계없어.
제 소리요? 들어가죠.
관계없어.
그래, 관계없지. 이렇게 오르시는 거야.
네. 어차피 뭐, 목소리 아무도 모르잖아요.
형문아, 네가 6단 놓고 뜨면 네가 여기다 봐라. 이거, 아니, 이리 와봐봐. 이리 와봐. 그러니까 신경 이리 와보라고 와봐. 이게, 이거, 여기다 놨어?
네.
참, 참.
되게 부끄러우신가 보다.
에?
부끄러우신가 봐.
나처럼 못 두면 이해가 되지만 잘 둬. 등수나도 못 먹어볼게.
이렇게 떠져 부끄럽네.
씨발 딴 것만 하라면 니 저도 잘하는 거는 미안해 아가씨. 아니 아니.
아직까지는 팽팽한데요? 팽팽해, 팽팽해.
팽팽해. 팽팽해, 이제. 바로 그냥 공격을 하고 시방 하는 거예요.
아.
있어, 빨리빨리.
<laughs> 얘가 두기 전에 두시는 거 아니에요?
빨리빨리 놔버려야 돼. 아, 이거 가려고.
아우, 짜식이.
가네. 가네, 그거.
실리파시네, 실리파.
확 다 파버려야지, 이런 건 뭐, 그냥.
네, 파버려야죠.
<laughs> 죽이는 거야.
응.
이게 얼마나
이거요? 158만원.
팔고?
팔부 돼요.
근데 이게 좀 얼마나네.
네.
참, 세상, 이야. 세상 이렇게 편한 세상이 있었는데,
이런 세상이 왔어요. 거쳐서,
야, 세상을 이걸 받으면, 이렇게, 이런 상황이 왔더니, 진짜 이게,
진짜로.
오, 오, 실리를 다 챙기고, 그 다음에 여기 공격을 가신다.
왜? 요거, 아니, 이거 공격 가는 거지, 지금.
얘가 아주 그냥,
이게 뭐라 그랬죠? 하죠? 이게 올라오고.
아, 전략 괜찮은데요?
딴 건 아니야.
오, 여기 또 난리 나겠는데?
나가 살 수 있다는 거지, 아니요? 그지? 응? AI는 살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못 살 것 같은데?
왜 살 수 있는 지가 생겨놓지?
살지, 이제 뭐. 그런데, 내 선수니까 못 나온다고, 이게, 이거.
당황했잖아, 지금.
나가요. 이렇게 하면 죽어. 내 꼴 죽겠다, 이거 잘못하면. 응?
상황이 그런 거 같은데, 모양이 지금은?
응. 내가 죽었는데?
수상전으로 죽은 것 같은데, 응. 두드려 맞고 뚜드려 매수해서 죽은 것 같구만.
죽었네, 이거. 오호.
응. 모양이. 한 번 더 나가고.
이거 죽었네. 안 돼, 나가야 수가 없어. 그거 보태줘.
오.
야, 야.
사석작전.
뭐, 그래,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 집도 괜찮아? 어? 어?
팥찌그리.
왜 그래? 어쩌고 그래.
팥찌그리.
이거 엉뚱한지는 봐도 걸?
<laughs> 뭐라고요?
나갈 수 있다는 건가?
화가 나셨네.
아, 나갈 수 있다는 얘기지, 뭐, 있어.
나가라 말하면 어쩌 조립방 놓아놓은 거지, 뭐, 이거.
지금 그거 지금 그렇지 않고
아니, 어차피 조립방 놓아서 이렇게 켜놓고.
그거 아니고는,
따낸 바둑돌은 다시 바둑통에 넣겠습니다. 따낸 돌의 개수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또 나도 쳐놔, 그러니까.
따낸 거를 지가 알아서 세요, 여기가.
아, 새?
형님, 알아서 해봐, 이리 와서.
백인이 한번 보셔.
뭐 이렇게 겁을 냈어?
다들 좀 무서워하시지?
컴퓨터 가서
너 재미로 뜨는 거지, 뭐 이렇게 겁을 내?
이봐라.
인공지능 바라고 그러네.
지금까지는 어때요?
나도 실가 많아서 뭐 조심은 없어.
와, 나는 처음 보네. 이거.
얘요?
예.
어때요? 첫인상 어때요?
이야.
똘똘하지 않나요?
눈이 잘 안 보여갖고.
얘 눈이요?
아니, 내가.
아, 어르신이 눈이 안 보이신다고?
야, 대단하시네.
가까이서 보세요.
나는 처음 본다니까.
네. 대단하지 않나요?
예.
네.
이런 건 원래 2단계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맞아요. 여기에 약점이 있으니까. 얘가 못 둔다니까요.
이 야가 뭐, 나는 약하지.
아니, 그거를 지금 설정을 해놨잖아.
3단으로 설정해 놓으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여기는 5단 설정해 놓으면 되는 거야.
네, 3단이 3단.
그러면 내가 정확하게 몇 단인가 나오잖아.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럼 내가 정확하게 몇 단인가 나온다고, 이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오, 그런 독수를.
아니요, 끊으면 죽으니까 일단 한 소리 해놓은 거지, 내가.
선수 한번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놓아야 되니까.
아니지. 이으면 나중에 끊었으면 그 문제가 된 거 아니야, 사실은?
아, 아니야. 여기 아다리 생겼잖아.
아니, 있으면 어차피 끊는 수가 나중에 있는 거 아니냐는 얘기.
아니야, 어딜 끄냐가?
오, 뭐냐, 그거.
왜 이래요? 이 아저씨, 뭐, 엉뚱 들어가요?
아, 뭐, 거기 둘라 그러나 보다.
나도 생각이 있었지. 축머리가 지금
그러니까, 아하, 이거 또 자르려고.
끊어버렸다.
오, 얘가 좀 두네.
야, 그래서 잘 두네.
네.
뭐, 잘 둬. 잡을 것도 없어.
음.
귀찮아, 뭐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뭐.
아다리가 선수니까 봐.
아니, 어차피 못 끼워, 와다리가 죽어.
근데 자기가 또 뭐 잘하겠지. 도망가는 거.
어?
원래?
어? 그건 완전 떡수 같은데?
아니, 왜 그럴까, 이거 가지고.
어, 나 이해가 안 가네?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시작을 그러냐, 이게. 아니, 하수네. 예. <laughs>
<laughs> 가수네.
맞아, 그걸
아, 이게 무슨 하수가 이런 하수가 있어.
거기 왜 끼웠지? 이제 미스테리인데?
아니, 이런 하수가 있냐고, 바둑을.
와.
왜 그래, 너? 왜 그러냐.
와, 뭐지?
아니, 왜 그래, 오늘.
아니, 밸런스 맞출라나?
별수나마나 바둑이 뭐, 응? 이건 아다리야.
어, 좋아, 좋아, 좋아.
기본적인 거 아니겠어, 이런 것은.
어. <laughs>
형님, 왜 그러세요?
에이, 바둑 참, 진짜, 완, 에이, 사장님 왜 그래?
와. 어. 오.
그걸 자러 나와, 이래가.
그거 살 수 있어요?
이거 못 살으면 어떡해.
어. 어.
왜 못 살아? 왜 못 살아?
위에 거기 딱 거기 죽는 거야.
왜 죽어, 이게? 이거 봐라. 왜 죽냐? 이 삭감 들어가는 거지, 이게 바둑을, 그걸 내가 삭감 들어가면 되지. 여기 놓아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둘라고 여기 죽였네. 거기 핵을 여기 둘라고 이거 죽인 거야, 지금.
에이, 무슨 소리야, 좋은데. 나 저기 원장이야.
원장이요? 원장 무시하지 말고.
그것도 30년 원장이야.
30년에 35년 됐어.
30년.
<laughs> 뭐, <laughs> 웃지 마.
아니, 뭐, 이거, 왜 죽어? 이거 3단인데.
근데 잘 됐다. 삭감 기가 막히신데?
모양이. 어쨌든 모양이.
다 깨졌잖아, 여기.
이건 다 깨먹고, 이거 한 점은 사석작전하는 거지, 이거 살리려고 하면 안 되지.
응.
이겼어, 이것은. 이 모양 자체는.
아, 무조건 이겼지, 이 바둑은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사장 왜 그래? 저랑 이게 5단 놓고, 5단 놓고, 6단 놓고 딱 뜨면 다 몇, 딱 나오는 거야. 내가 3단은 이겨.
네. 3단은 이겨.
3단은 이기지, 내가.
거기가 참 제꼈어야 하는데.
아니야, 상관없어.
아까 호흡으로 하나 받아먹을 정도 됐는데.
이거 다 소용없는 거야. 지금도. 나가고, 또 집, 아, 이게, 내가 갈라고 했었거든.
아, 거기 뭐가 있었는데. 아, 거기 아깝다.
요거서 끄는 길에 놓은 거야.
예.
이거 갈라고 밥 먹었어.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그거 뭐 어때.
까비네, 까비.
어쩔 수 없지 뭐. 이것도 큰 거요. 근데 집 모자라지 않아.
진짜요?
응.
그래갖고 안 받으면 안 되는 데만 놓는 거예요.
개가 빠둑이네.
내가 봐도 이거 다. 이것도 크잖아, 돌아가면서.
뺑 돌아버렸는데.
뺑 돌았는데.
이 집이 땡 돌아버렸어.
그럼, 이거 죽고, 뭐 죽었고. 아까 떡 쏘나가지고 그런 건데, 이거. 집, 그 집, 집 요거 하나 있는데, 뭐, 집이네.
아, 나 거기. 거기 지키네? 뭐가 있었나?
없었는데, 또 그렇게 되네. 참, 이런 데를 놔주네.
그러게.
내가 참 못 두네.
다 받아주네?
그리고 다 봐도 못 듣게, 이거 뭐.
응, 다 받아주네?
이 짭짤하잖아, 돌아가는 게 짭짤하다고, 이게.
뭐야?
사장 왜 그래?
안 받으면 안 되는 데만 놓네.
아,
끝내기 들어가네.
이렇게.
참, 신기하네. 응?
이게 뭐야, 컴퓨터?
이 집이
바둑 로봇이에요.
컴퓨터인데, 3단 독감 써보는 거예요.
아, 그 누가 이게?
모르지, 구해봐야지.
지금 두고 있어요, 지금.
봤어.
3단인데, 중앙장은 한 5단 놓고, 5단 놓고 한번 해보면 할 것 같은데, 5단 정도로만.
한번 줘봐. 이렇게 그걸 또 물려가지고.
누가?
아니 이거 죽잖아.
아니, 이거 봤어.
잘못하면.
이거 이렇게 놔야 되네.
죽어도 끝이야.
아, 그냥 이 얘기하다가 그냥 잘못 둔 거예요. 아니요, 괜찮아. 이 얘기하다가 있어요.
괜찮아.
이 얘기하다가 잘못 둔 거예요.
의사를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은지?
아, 이 얘기하다가 잘못 그랬어요.
아, 얘기하시다가.
꼭 좀, 딱 죽진 않아. 그래도.
미세한가요?
이게 선수 아니야? 어?
산책하고.
선수는 아니죠?
끝하고 먼저 보는 게 선수 아니야? 거기 보면
근데 이제 이 선수야.
네.
이제 선수야.
제가 가스를 빼잖아요, 거기다 놓으니까.
다소롭다.
그게 선수예요.
여기가 눈목자를 뜨면.
아니, 산책 써야 돼, 그냥 앉아. 나 목사 못 가야 돼, 이게.
잘 두네, 이 친구도.
아다리. 3단이라니까 3단 놓고 쓴 거라고. 이거 몇 단 맞춰놓고 드는구만, 이게.
그래요?
응.
어?
그 얘기하니까 바로 거기를 가버리네.
야, 얘가 눈치.
아까 그 말씀하신 거 들어가지고 얘가 여기 든 거 아니에요?
알아들어.
훈수를 하셨어, 얘한테 지금.
아니, 뭐,
얘가 이제 알아듣는다고.
<laughs> 알아들었어.
옆에 순서하면 안 돼.
아, 알아들었다, 얘가 진짜. 소름이다.
그럼, 딱 알아들어버리네.
그리고 비마 말씀하시자마자 둬버렸어.
아, 어떻게 그렇게 알아들어버려? 야, 신기하네. 참.
비싸겠네, 저거.
이거요? 가격 맞춰보실래요?
1,000만 원.
아니요? 1,000만 원, 1,000만 원 안 가요.
158만 원이래. 158만 원.
158만 원.
아, 그럼 얘가 이거 핸드폰에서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얘 혼자만 있으면 돼요.
이건 촬영을 해보는 거고.
네.
머리 좋네.
그지?
머리 좋다고. 네, 그쵸, 그쵸. 지금 바둑알 놔주는 로봇은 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 제끼는 것이 선수 아니야?
어디?
저기 밑에 제끼는 것도.
아, 거기.
응.
야, 이게 아다치기 너무 수가 있었는데, 눈치가 빠르네, 얘가.
예. 또 말씀하시니까 바로 갈 수 있잖아요.
아니, 내가 이거 저거, 아다치기 너무 놀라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한 팀이시네. 로봇이랑. 아니, 근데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이게 놓아야 안 놓으면 너 골치 아파. 안 놓으면 어떻게 놓아야지.
뭐.
알아들었네, 거지.
아, 안 넣어도 되는데?
안 놓으면, 안 놓아야지, 이거.
아, 그럼 여기다 붙이면 어때?
또 여기 두면.
붙인 뒤.
그런 게 맞네.
그쵸, 안 되죠.
아,
네.
아, 3단인데 안 놓으면 안 되지.
이게, 맞아.
3단.
야, 그럴 수가 있네.
아, 3단인데 안 놓으면 안 되는 거지.
아, 이게, 아, 맞아.
맞아. 거기다 놓으면은 이쪽으로 지키면 아무것도 안 되네.
아무것도 안 돼요.
마다리 치면은 이어주면 아무것도 안 되네.
유가무가로.
유가무가는 아무것도 안 되네. 야, 이거 뭐 이런.
3단인데 뭐, 응? 빨리 놓아.
집이 계산이 대충 이게 무조건 이겠네. 어?
뭔 흙이요?
되게 이겼어요?
에이.
이제 커.
선수부터.
나봐요.
이런 거
까먹나 사람네. 이건 꽁순대 한 잔.
꼼수.
저거 먹어라 그래, 한 잔. 먹어라, 한 잔.
막아버리네.
야,
요거.
때로 건지고 저쪽 막아야지.
야, 사탕 맞으면 안 먹어.
완전히 나 사람 죽이는 바둑이네.
꼼수가 안 통하네.
점수가 안 통하네, 진짜, 저는.
안 통하지, 통하면은, 또 왜 그래요?
야바이가 안 통하네. 그냥 이랬어. 한 집짜리야.
따야지, 그러면 안 또 그걸 따야지.
예. 끝내기가 약한데?
지금 딸, 그거 딸 공간이 아닌데?
예.
다 됐다는 거야.
안 왔네.
끝났어.
예.
어이. 아무것도. 아, 알았어. 그 집 어디야?
야, 하나 가지고.
그래, 알았어.
야, 어떻게 그걸 알고 오냐, 이렇게.
알았어. 알았네.
공백까지 정확하게 알죠.
8층으로 갈게.
아, 참. 참. 끝난 거 어찌 된 거야?
바보 아니야?
이거 거기다 왜 놓아?
못하는.
여기다 왜 놓냐고.
그러니까요.
안 되는데, 못 올려.
다 끝났는데? 메뉴?
오케이 눌러, 오케이, 이제.
한 수 물으시겠습니까?
아니요.
안 물러, 왜 물러. 다 지웠는데.
한국식 대가 신청.
끝났습니다.
아.
결과는 화면에서 확인해 주세요.
아. 백이 13집 이겼네. 아니야, 덤이 6집 반이니까 덤 빼고.
여덟 반 됐네.
아, 미세했다.